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우리 선생님이랑 유닛 사 자, 다 읽어봤었는데 자, 오늘은 문제풀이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문제풀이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우리 단어랑 문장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유닛 사 The King Likes Sweets 제목이 이거였죠. 그 단 걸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왕 이야기였어요. 자, 단어는 어떤 게 있었나요? 쯔쯔 jam, 쯔쯔 juice, 크크 king, 크크 kiwi, 르르 lemon, 르르 lollipop. Very good. 아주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에 문장 쭉 한번 다 같이 선생님이랑 읽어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잘 따라 읽어보세요. The king lives in sweet kingdom. The king likes sweets very much. Kate has kiwi juice. The king takes it away. She cries. Lynn has lemon jam. The king takes it away. She cries too. Jim has a lollipop. The king takes it away. He cries too. The next day, the king sees the mirror. Oh my goodness! 자, 기억나요? 자, 왕이 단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우리 꼬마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음식들을 다 뺏어 먹었더니 다음날 아침에 네, 이가 다 썩어버린 이야기였죠? 네. 자, 우리 친구들은 단 거 너무 많이 먹지 말고요. 알겠죠? 자, 그럼 선생님이랑 이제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다음 빈칸에 단어를 쓰고 첫 소리가 같은 것끼리 이어보세요. 이 문제 계속 나오고 있지요. 자, 첫 번째 단어 쯔쯔 jam, 쯔쯔 juice, 크크 king, 크크 kiwi, 르르 lemon, 르르 lollipop 이렇게 배웠어요. jam은 우리나라 말로 잼 똑같아요. 그 다음에 주스는 주스, 음료수죠. 그 다음에 king은 왕이고요. 키위도 그대로 키위, 레몬도 그대로 레몬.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말에선 레몬인데요. 영어에선 lemon, 문 소리에 가깝게 발음해주면 좋아요. Lollipop, lollipop 뭐였죠? 막대 사탕. 우리 막대기에 꽂혀있지 않고 요렇게 생긴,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생긴 사탕 있죠? 요거는 뭐라 그랬어요? 우리 일과에 나왔었는데 캔디, 유닛 원에 나왔었어요. 그쵸? 자, 우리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얘 누구죠? 레몬. 자, 레몬, 르, 르, 레몬. L이에요. 르, 레몬. 오케이. 자, 얘는요. 주스죠? 쯔, 쯔, 주스. J로 시작하겠죠? 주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는 키위. 가위, 과일 중에 키위죠. 키위는 크크 소리 나니까 키위. Very good. 자, 이분은 누구신가요? 왕관을 쓴 왕이죠. 왕. 왕은 영어로 king. 크크, king. 잉 소리 나는 거는 엔지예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잼이죠. 잼. 딸기잼 같아요. 그쵸? 잼은 저, 저, jam. Very good. 자, 얘는 막대사탕이에요. 막대사탕은 우리 영어로 lollipop이라고 했었어요. L, lollipop. 오케이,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첫 소리 같은 거 찾아볼까요? 르르르, 르르르, 뭐가 똑같나요? 르르르, lollipop, lemon 두 개가 똑같죠? 자, 그 다음에 크크크, 키위, 크크크, king이 똑같아요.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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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m, 저, 저, juice가 똑같네요. 자, 요렇게 그어보면은 요 모양이 나와야 정답입니다. 잘 풀었나요? 네, 아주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페이지에서는요, 우리 그림 보고 단어 넣는 거였어요. 자, 여기에 이 친구는 이름이 케이트였는데, 케이트는 손에 뭘 가지고 있었어요? 맞아요. 초록색이죠. 우리 키위 주스, 주스, 그쵸? 키위 주스 그랬어요. 자, 키위 주스를 갖고 있었어요. 주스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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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있네요. 주스. 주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케이트는 has 하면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었죠. 뭘 가지고 있어요? 키위 주스를 가지고 있다. 자, 이 친구는 이름이 린이었어요. 린. 린은 린 has 뭘 가지고 있었어요? 땡땡땡 잼을 갖고 있었어요. 그쵸? 무슨 잼이죠? 이 노란색인 걸 보니까 르르르 lemon jam이었어요. Lemon. Very good. 자, 그 다음에 우리 cry 울고 있네요. 누가? 왕이 키위 주스를 뺏어 먹어서, 그쵸? 뺏어 먹, 뺏어가다 하는 거는 takes away 하면 됐었는데 누가? 누가요? 크크크 king이요. 그쵸? 왕이 이걸 뺏어가 버렸어요. 자, 그럼 우리 밑에는 이제 단어 듣고 음, 하는 건데요. 선생님이 이제 소리 들려줄 테니까 여러분 잘 듣고 따라 읽어보세요. 자, 첫 번째.
Listen and check. one. Lollipop.
자, 여러분 들었어요? Lollipop. Lollipop 어떤 거예요? 위에 거예요? 밑에 거예요? 그렇죠. 밑에 게 lollipop. 위에는 lemon이었죠. 이 번.
Two. Jam.
들었나요? 그렇죠. Jam 어떤 거예요? 위에 거, 아래 거, 위에 거. 밑에 거는 무슨 소리죠? Juice 였죠. 자, number three.
Three. Kiwi.
잘 들었어요? 키위라고 했죠. 키위는 밑에 거예요. 위에 거는 크크킹 소리가 나겠죠. 아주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했고요. 그 다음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페이지에는 또 문장을 읽고 그림과 일치하는 걸 번호를 써보는 건데요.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Jim has a lollipop 그랬어요. Jim이 남자친구 이름이었죠? Jim has 가지고 있었어요. 뭘 가지고 있었어요? Lollipop. 막대 사탕, 그쵸? 막대 사탕을 손에 들고 가지고 있는 그림은 어떤 그림이에요? 맞아요. 요 그림이죠. 여기다가 우리가 숫자 일을 써줄게요. 자, number two. That the king takes it away 그랬어요. 왕이 뭐를 뺏었어요. 그죠? 가져갔어요. 그것을 가져갔어요. 가져가서 뺏은 장면 어떤 거예요? 두 번째 장면이죠. 그래서 여기는 숫자 이 번을 써볼게요. 자, 삼 번은 He cries. 울었어요. 울고 있는 장면 어디 있어요? 여기에 있죠? Number three. 자, 짐이 결국은 lollipop을 뺏기고 그 다음에 울고 있는 <laughs> 장면이었어요. 자, 그럼 밑에 있는 그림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은 요 친구는 이름이 아까 린이었는데 린이 뭐를 들고 있어요? 손에? 그렇죠. 노란 색깔이고 레몬 잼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레몬 잼. 자, 어떤 문장이 맞아요? Lynn has kiwi juice. Lynn has lemon jam. 어떤 게 맞아요? 그쵸? 밑에 게 맞죠? 위에 거는 키위 주스니까 키위 주스를 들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쵸? 키위 주스 아까 먹었던 친구는 케이티였어요. 본문에서. 그쵸? 자, number two 한번 볼게요. 어, 드디어 다음날 아침에 next day 거울을 보고 깜짝 놀라는 장면이죠. 자, 어떤 문장이 맞아요? The king sees the mirror. The king sees the fan. 그렇죠. 우리가 거울은 선생님 mirror라고 했죠. 거울. 자, 우리 fan은 앞단원에 나왔었어요. 앞단원에 나왔었는데 fan은 뭐였죠? 네, 선풍기 또는 부채. 둘 다 되죠. 이렇게 더울 때 쓰는 그거를 fan이라고 하니까 정답은 위에 거가 되겠죠. Very good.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 페이지 듣기로 한번 들어보고 어떤 내용이었는지 문장 일치하는 거 잘 골라주세요. 자, 선생님이 소리는 들려주겠습니다.
Listen and choose. one. The king lives in Sweet Kingdom.
The king lives in a sweet kingdom. 그랬어요. 그러면 sweet kingdom 뭐라 그랬죠, 선생님이? 그렇죠. 달콤 왕국에 살고 있어요. 왕은 달콤 왕국에 살고 있어요. 어떤 그림이에요? 그렇죠. 요 그림이죠. B 그림이죠. 달콤 왕국에 살고 있죠. 자, number two.
two. The king likes sweets very much.
The king likes sweets very much. 들었어요? 자, 왕은 달콤한 걸 엄청 좋아해요. 라고 하는 문장이랑 일치하는 거는 A번 그림이겠죠. 요거는 지금 거울 보는 그림이잖아요. 그쵸? 삼 번 넘어갈게요.
three. Kate has kiwi juice.
Kate has kiwi juice. 뭐예요? 케이트는 키위 주스를 갖고 있다, 갖고 있는 장면이어야 되겠죠? B번은 울고 있는 거니까 주인공은 둘 다 케이트가 맞긴 한데요. 어, 여기는 키위 주스를 갖고 있고 여기는 울고 있으니까 A번 그림이 맞을 겁니다.
four. Jim has a lollipop.
Jim has a lollipop 그랬어요. 짐이 lollipop, 막대 사탕을 갖고 있는 장면이에요. 울고 있는 장면이 아니고 얘가 짐인 거는 맞지만, 그쵸? 그러면 마찬가지로 A번 그림이 맞는 거겠죠? Very good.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유닛 사까지 잘했고요. 자, 요거 내용 문제 다 끝나면 우리 뭐 해야 된다 그랬어요? 맞아요. 우리 숙제도 잊지 말고 꼭 해왔으면 좋겠어요. 자, 선생님이 항상 소리 듣고 비슷한 소리 써보는 거는 되게 중요한 활동이라고 했고, 우리가 글자나 어, 단어를 전체를 다 못 쓰면 선생님 뭐라 그랬죠? 첫 글자라도 들리는 첫 소리라도 한번 써보는 연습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dictation 페이지 숙제로 하고 선생님이랑은 유닛 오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 수고했습니다. 안녕! 바이바이!